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쫑쌤입니다. 오늘은 2022학년도 중앙대 모의논술 문제를 풀겠습니다. 저도 이 문제를 처음 딱 풀려고 열어보면서 작년하고 어떻게 달라졌을까 굉장히 궁금했거든요. 근데 전체적인 형식은 작년하고 달라진 건 없는데 미적분의 문제를 2, 3번에 냈다면 그 문제의 재료가 되는 함수를 수투로 교체했다 정도가 달라졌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알맹이는 미분이나 적분을 하는 문제인데 형식적인 재료는 수투의 다항함수를 썼다라고 생각하면 되겠고, 수투의 미분의 끝부터 적분의 끝까지의 단원을 여러분이 중앙대 시험 볼 때는 사실 시간 많잖아요. 그래서 개념 연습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문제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경우의 수의 문제를 냈는데요. 여기 문제는 여러분 읽어보셨을 걸로 예상하고, 이런 문제는 A, B의 표를 만드시면 됩니다. 그래서 A가 B랑 이렇게 있겠죠. A가 1이면 반지름이 1인 원이죠. 이렇게 원이 이렇게 있을 텐데요. 여기가 1이에요. 그러면 절대값 b-4에다가 b에 1부터 8까지 막 넣잖아요. 1 넣으면 3, 2, 1 이렇게 내려오잖아요. 그래서 이 선분의 길이가 루트 15니까 3. 얼마 얼마에서 4. 얼마 얼마 사이가 되는 걸 찾으라고 해서 A가 1인 건 없어요. A가 2인 녀석은 그대로 똑같이 해보겠습니다. 얘가 반지름이 2인 원에서 B에다가 2 대입하면 얘가 2부터 이렇게 내려가죠. 2 내려가죠. 그 다음 B가 1, B가 0이면 요 선분의 길이가 4죠. 그래서 이 범위 안에 딱 들어오니까 B가 4인 게 답입니다. 그 다음 A가 3이면 반지름이 3인 원이 됐죠. 요렇게 반지름이 3인 원이 됐는데 B에다 1 넣으면 3, 2, 1, 0 하면 여기가 6이죠. 맞죠? B가 여기가 2면 여기가 2면 이 원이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9인데 여기다 2를 넣으면 x가 루트 5고요. 여기가 루트 5인 거죠. 그렇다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길이는 2 루트 5니까 이 범위 안에 딱 들어오죠. 그래서 A가 3, B가 2인 거 되고요. 같은 방법으로 B가 6인 것도 되죠. 그래서 6 되고요. 이렇게 해서 답이 하나, 둘, 세 쌍이 이렇게 있습니다. A가 4인 거는요. 반지름이 4인 원을 그려놓고 여러분이 이렇게 반지름이 4인 원을 그려놓고 B에다가 1 넣으면 3, 2, 1, 0 다시 올라가죠. 이렇게 올라가면서 이 길이가 요 범위 안에 들어오는지를 체크하면 되는데 B가 4인 거는 다 안 돼요. 요 길이가 예를 들면 b가 3이라고 하면 얘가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4제곱이고요. 얘가 3이면 x제곱이 16 빼기 9니까 7이죠? x는 루트 7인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는 2 루트 7이니까 이 길이를 넘어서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선분의 길이도 요 범위 안에 들어오는 건 없다. 4는 없다. 그럼 답은 하나, 둘, 세 쌍만 답이 되겠죠. 근데 답만 띡 쓰면 안 되고요. 이 답이 얻어지게 된 과정을 서술해 줘야 됩니다. 자, 문제 2번으로 go. 적분을 하라고 했는데요. 그냥 꼼지락꼼지락해도 적분이 잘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중앙대는 좀 적분의 심화 과정, 여러 가지 형태의 적분 문제를 많이 내는 걸로 정평이 나 있습니다. 그래서 적분 연습을 우리 같이 좀 해요. 자, 이 식은 안에 알맹이를 또 꺼내서요. 그냥 적분이 안 돼서 코사인을 이렇게 한번 더 곱해주는 게, 분자 분모의 코사인을 한번 더 곱해주는 게 아이디어예요. 1 빼기 사인 제곱 x의 전체의 제곱이고요. 분모만 정리하면 1 빼기 사인 x의 제곱 1 더하기 사인 x의 제곱이 돼서 분자의 일부랑 삭제되죠. 요렇게 정리돼서 얘가 딱 삭제돼요. 그러면 이제 1 더하기 사인 x를 t라고 치환하는 치환적분법을 쓰면 문제의 정답이 나오겠습니다. 자, 0 들어가면 1이고요. 6분의 파이 들어가면 2분의 3인가요? 그럼 얘가 t제곱분의 양변 미분하면 코사인 x dx는 dt니까 요거랑 dx랑 합쳐서 dt가 됐죠? 요렇게 dt가 됐습니다. 정답은 3분의 1이 되겠죠. 2-1번 문제는 사실 그렇게 어렵지 않네요. 자, 문제 2-2번은 여기 x축의 양의 방향으로 요렇게 말이 있어야 될 건데 속력이라고 해서요. 약간 표현이 아쉽네요. 그냥 양의 방향이라고 생각하고 그냥 풀까요? 그러면 얘가 원점에서 출발하여 x축의 양의 방향으로 막 움직이는데 좌표가 st라고 했고 속력 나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위치의 식 기억하세요. 위치의 식은 처음 위치에다가 인테그랄 0부터 t까지 속도 dt 요 공식 여기서 쓰입니다. 자, 그 다음에 점 P를 중심으로 이루는 각이 최대가 된다고 해서 움직이면서 각을 이 세타 t의 각을 변수로 둘 건데요. 그 각이 최대가 되는 상황을 먼저 찾아보라고 했어요. 그래서 이 그림 먼저 그려볼까요?
이렇게 그림이 있고요. 점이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가 있는데 여기에 어떤 점이 이렇게 x가 이렇게 있어요. X가. 그러면 이렇게 각이 형성되겠죠. 이렇게 각이 형성될 건데 이 각이 최대가 되는 걸 보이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를 알파, 얘를 베타라고 한다면 사이각은 베타 마이너스 알파가 되겠고요. 여기가 마이너스 1,1이고요. 얘가 마이너스 2,2니까 자, 여기서부터 가보겠습니다. 탄젠트 알파는 x 더하기 1분의 1이죠. 밑변분의 높이 했고요. 탄젠트 베타는 x 더하기 2분의 2고요. 그러면 우리가 구하려는 탄젠트 베타 마이너스 알파는 덧셈 정리로 쭉 펼쳐주겠습니다. 1 더하기 x 더하기 1분의 1, x 더하기 2분의 2, x 더하기 2분의 2 빼기 x 더하기 1분의 1이고 정리를 쭉 통분해서 해주시면 x 더하기 x 더하기 x분의 4 더하기 3분의 1이어서 지금 우리는 요게 최대가 되려고 하는 거죠. 근데 탄젠트는 예각에서 증가함수예요. 그러니까 요게 최대가 되려고 하는 거고, 그럼 분모가 최소가 되면 되죠. 분모의 최소는 산술기하 평균 정리를 써서 x가 2일 때입니다. 자, x가 2일 때라는 사실을 먼저 하나 캐치해 놓고, 위치 x는 처음 위치 플러스 0부터 t까지 속도였죠. 속도 dt인데 이 속도를 넣어서 0부터 t까지 속도의 식을 넣어주시면 t 플러스 1분의 1 ln t 플러스 1 dt죠. 적분은 치환적분법으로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얘를 x라고 놓으면 미분해 보면 t 플러스 1분의 1 dt는 dx죠. 그래서 이렇게가 dx가 됩니다. 그럼 이 식은 ln t 플러스 1의 전체의 제곱에 2분의 1 이렇게 붙이면 x죠. 자, 아까 구한 이 식 보세요. x가 2면 슉 들어오면 x가 2죠. 그렇다면 ln t 플러스 1의 제곱은 4가 돼서 결국 t가 뭐가 되냐면 2제곱 빼기 1이죠. 그리고요, 처음 식으로 가서 탄젠트 세타 t가 t로 표현되는 각이고요. 제가 아까 식에서 베타 마이너스 알파였고 얘가 x제곱 더하기 3x 더하기 4분의 x였죠. 제가 이 식은 분모 분자를 똑같이 x로 나눠 놓은 거고 여기 통분해 보면 나옵니다. 그러면 이렇게 됐고 이 녀석을 t에 관해서 지금부터 미분하려고 합니다. 자, 해요. 시컨트 제곱 세타 t 곱하기 세타 prime t는 X제곱 더하기 3x 더하기 4의 제곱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4에 dt에 대해서 미분하는 거죠. 그래서 dt분의 dx를 붙이시고, 음함수의 미분법이나 다변수 함수의 미분은 누구에 대해서 미분하는지가 중요해요. 이거 한 번 더 미분하면 요 녀석 1 더하기 탄젠트 제곱 세타 t로 바꿔서 이제 이 식을 곱의 미분법을 써서 미분합니다. 얘부터 세타 2 prime t에다가 1 더하기 탄젠트 제곱 세타 t, 그리고 세타 prime t 얘 있고요. 얘 미분하면 2 탄젠트 세타 t 곱하기 탄젠트 미분하면 시컨트 제곱 세타 t, 그리고 세타 t 미분하니까 2 prime이 되겠죠. 오른쪽은요, 미분을 쭉 하십니다. 분모 제곱 이렇게 하는 거예요. 깜짝 놀라지 마시고 갑니다. x제곱 더하기 3x 더하기 4에 3제곱분의 마이너스 2x x제곱 더하기 3x 더하기 4 더하기 2 x제곱 빼기 4 2x 더하기 3, 여기에 dt분의 dx의 전체의 제곱이 분자에 곱해졌고요. 하나 더 x제곱 더하기 3x 더하기 4 제곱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4 곱하기 dt분의 d, dt분의 dx예요. 사실 미분 두 번 한 건데 기호를 정확하게 써야 돼서 이렇게 썼습니다. 이 복잡한 식에다가 x에다가 2를 넣고 t에다가 2의 제곱 빼기 2를 넣고 이 식에 x에다가 2를 넣으면 오른쪽이 0이니까 세타 prime t가 0 되겠고요. 처음에 속력의 식으로 가서 여기 t에다가 2제곱 빼기 2를 넣으시면 vt가 2제곱분의 2가 됩니다. 이렇게 여러 개를 쭉 얻어놨죠. 이거 사실 여러분 요거랑 똑같은 거예요. 얘가 dt분의 dx랑 똑같은 거예요. 제가 이걸 vt라고 쓸 걸 잘못했네요. 얘가 vt예요. vt. 요게 vt. 제가 좀 기호를 잘 정리 못했네요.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그대로 값을 대입하면 답이 얻어지겠죠. 그래서 세타 2 prime t는 마이너스 25분의 2의 4제곱 분의 2, 이렇게 정답을 얻겠습니다. 좀 복잡했네요. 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문제 3-1번은 두 함수가 역함수를 가져야 된다고 했죠. 그래서 F부터 보죠. 역함수를 가져야 되면 극점을 갖지 말아야 되죠. F'x는 3x제곱 더하기 2ax 더하기 b죠. 이 녀석의 판별식이 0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죠. 그래서 a제곱 빼기 3b가 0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식을 하나 얻었고요. G'x는 5x의 4제곱 빼기 3bx제곱 더하기 a인데, 보세요. 여기서 3b가 a제곱보다 같거나 커야 되면 어차피 얘가 양수잖아요. 0보다 같거나 크잖아요. 그럼 얘가 0보다 같거나 크니까 이 식은 x제곱을 t라고 살짝 치환해보면 5t제곱 빼기 3bt 더하기 a라는 2차식이죠. 그리고 여기에 꼭지점, 2차식의 꼭지점인 10분의 3b가 t값인데 얘가 양수니까 이 녀석은 이렇게 그래프가 있는 거죠. 이렇게 t축에 이렇게 있는 거죠. 그러면 이 녀석이 0보다 역시 같거나 커야 극점이 없는 거죠. 역시 판별식을 씁니다. 그래서 9b제곱 빼기 20a는 0보다 작거나 같습니다. 이렇게 식을 얻어냈고 얘가 두 번째죠. 이 둘의 그래프를 그려보면요. 이렇게 직선이 x축, y축이 있고요. 제가 하나가 이렇게 그려진 애고요. 또 하나가 이렇게 그려진 애예요. 얘는 b는 3분의 a제곱이라는 애고 쟤는 9b제곱은 20a라는 애예요. 얘가 a축이고 얘가 b축이죠. 그렇다면 여기 교점의 좌표 구해보면 연립하면 되겠죠. b 대신 9 곱하기 3분의 a제곱은 20a에 이렇게 되겠네요. 그렇다면 a의 세제곱은 20이어서 a는 20의 3분의 1제곱입니다. 그럼 이 넓이는 위 함수에서 아래 함수를 빼면 되겠죠? 인테그랄 위 함수, 요 위 함수는 b에 대해서 정리하면 0부터 20의 3분의 1까지, 3분의 1제곱까지 루트 9분의 20a 빼기 이 아래 함수는 3분의 a제곱 da죠. 계산은 해보시면 9분의 20이라는 정답을 얻습니다. 이렇게 하면 3분의 1도 끝났고요. 자, 마지막 문제로 가겠습니다. 3-2번은 2차 함수의 곡선 밖의 점에서 접선을 이렇게 요렇게 하나 이렇게 하나 그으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 접선의 식부터 완성하는데 접점을요 s, s제곱이라고, 이 s, s제곱은 이쪽 접점하고 이쪽 접점을 대표해서 숫자를 세운 거예요. 그러면 접선의 식을 완성합니다.
y는 2s x-s 더하기 s제곱이죠. 정리해보면 y는 2sx 빼기 s제곱이고 여기에다가 이렇게 곡선 밖에 점을 넣습니다. 사실 문자여서 그렇지 여러분이 수능 공부할 때 많이 하던 거예요. 그럼 대입합니다. 마이너스 3t제곱 더하기 4t 빼기 1은 2st 빼기 s제곱이죠. 놀라지 마시고 s에 대해서 내림차순으로 정리하면 s제곱 빼기 2ts 빼기 3t제곱 더하기 4t 빼기 1은 0이고요. 얘가 마이너스에 3t제곱 빼기 4t 더하기 1은 0이고요. 여기 부분만, 여기가 인수분해가 되죠. 3, 1, 1 마마죠. 그럼 3t 마이너스 1, t 마이너스 1이고요. 3t 마이너스 1, t 마이너스 1에 마이너스 2t를 만들어야 되니까 여기에 마이너스를 붙이면 딱 맞네요. 그러면 s 빼기 이거, s 더하기 이거, 요렇게 인수분해가 두 개가 딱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한 교점은 마이너스 t 플러스 1이고 또 하나의 교점은 3t 마이너스 1인데 t가 2분의 1보다 크면 이쪽이 더 크다는 거죠. 그럼 여기 교점이 1 빼기 t고요. 여기에 교점이 3t 빼기 1입니다. 여기까지가 문제의 상황을 해결했습니다. 그리고요, 요 넓이 구하라고 했어요. 사실 논술만 아니면 요 넓이 구해서 요 넓이 구해서 딱 반하면 얘거든요. 근데 우리는 구해야 되니까 귀찮지만 하겠습니다. 자, 계산하겠습니다. 자, 이쪽 보세요. 제가 정답의 그림을 먼저 갖다 놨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여기가 1 빼기 t고요. 여기가 3t 빼기 1인데 이 둘의 중점이 t예요. 그러니까 여기도 요 점하고 요 점에 딱 중점인 거죠. 이해되셨어요? 그래서 이 중점이 m이 t, 5t제곱 빼기 4t 더하기 1이고 저는요, 요 삼각형의 넓이를 먼저 구하려고 합니다. 요렇게 되는 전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려고 해요. 자, 그렇다면 2분의 1에다가 이쪽 삼각형은 여기가 밑변이죠. 위에서 아래 걸 빼면 돼요. 위에 좌표에서 아래 좌표를 빼면 8t제곱 빼기 8t 더하기 2고요. 요 길이는 여기서 이거 빼면 2t 빼기 1이죠. 그런데 이쪽에 있는 삼각형도 밑변이 같고 중점이니까 요 길이도 같아요. 요렇게 길이가 같아요. 그러면 여기다 2배 하면 이 전체 삼각형 ABC의 넓이를 구한 거고, 우리 이 연한 청색 부분의 넓이를 지금부터 빼야 하잖아요. 그래서 integral 마이너스 1 빼기 t에서 3t 빼기 1에 이 직선 AB라는 직선에서 x제곱을 빼서 dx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근데 AB라는 직선의 식을 굳이 만들자면 y는 두 점으로 직선을 만들면 되죠.
4t 빼기 2분의 3t 빼기 1의 제곱 빼기 1 빼기 t의 제곱 x 빼기 1 빼기 t 더하기 1 빼기 t의 제곱인데요. 여기다 넣어야 되는데 놀라지 마시고 이거 6분의 공식으로 하면 간단해요. 그럼 얘가 마이너스 6분의 4t 마이너스 2의 전체의 세제곱의 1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이걸 빼면 되는데 이 안에서 보면요, 2t 빼기 1의 세제곱이 전부 다 들어있어요. 그럼 요것도 2로 묶어내면 2t 빼기 1의 제곱이 들어있죠. 그래서 2t 빼기 1의 3제곱으로 묶고 나머지를 정리하면 3분의 2가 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얘가 18부터 486까지의 사이에 있죠. 그러면 2t 빼기 1의 3제곱이 3의 3제곱부터 9의 3제곱 사이고요. 2t 빼기 1은 3부터 9 사이죠. 결국은 t는 2부터 5까지 이렇게 하면 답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마지막으로 한마디 도움을 드리자면 이런 거 계산할 때는요, 식만 써놓고요, 6분의 공식을 살짝 이용해도 돼요. 간단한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은 생략해도 되거든요. 자, 이렇게 해서 중앙대 2022학년도 모의논술 문제 풀이 마쳤고요. 이렇게 중앙대 시리즈는 마치겠습니다. 다음번에는 서강대로 가겠습니다. 여러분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녕. 구독 부탁드립니다.